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은 음, 린디 효과에 대해서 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어제 피파리에서 이제 린디 효과에 대해서 이제 나눔을 해주셨는데, 어, 린디 효과는 그 무엇인가가 앞으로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를 예측할 때 그 대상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간을 척도로 삼는 현상을 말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 가게가 일 년을 어, 생존을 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일 년은 더 생존을 할 수 있는, 음, 있다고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린디 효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린디 효과라고 하는 것이 약간 좀 긍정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저희가 고전을 되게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잖아요. 그것은 그 고전이 어, 몇천 년이 지나고 지금 현대 우리에게까지 전해온 이유는 그만큼 몇천 년을 지났어도 사라지지 않고 여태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것도 린디 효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도 그만큼의 시간을 거쳐서 그만큼의 생존을 할 것이다라는 예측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음, 그 속에 있는 내용이 진실을 말하는 거고 가치가 있는 거고 어, 진리에 가깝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 린디 효과가 음, 좀 음, 부정적인 측면에서도 이게 좀 네, 쓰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제가 어, 만약에 수입이, 월 수입이 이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수입을 이백만 원을 십 년을 넘게 이백만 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앞으로 십 년은, 어, 십 년도 이백만 원을 벌 수, 이백만 원밖에 벌지 못할 거라는 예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린디 효과를 좀 가운데서 끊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대표님께서 항상 돈을 벌어보는 그 심리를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 린디 효과를 끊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 끊어놓은 그 시점부터 계속해서 린디 효과를 내가, 어, 반, 가져갈 수 있기 위해서는 중간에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다.
어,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피씨엠을 만나고 그런, 어, 어쩌면 그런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게 좀, 어, 내가 살아왔던 그 방식, 내가 살아왔던 그 생각, 내가 살아왔던, 어, 내가 보고 자랐던 그런 관점, 이런 것들에, 어, 너무 갇혀서 다른 것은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 결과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자꾸 자꾸, 음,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를 좀 개선을 하고, 내가 지금 살아왔던 그런 상황에서 좀 벗어나기 위해서는 새로운 관점, 그리고 넓게 생각하는 거, 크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그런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린디 효과를 이야기하면서, 음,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음, 좋은 기업도 십 년을 연속, 어, 지탱을 해왔다고 해도 향후 십 년은 또, 어, 생존을 할 수 있으나 그 속에서, 음, 취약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취약성이라고 하는 것은 변동성, 불확실성, 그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비선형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안티프레질하게 그 위험에 노출되었을 때 내가, 어, 죽지 않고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과 그런, 어, 새로운 것들이 없으면 이런 것들도 또, 어, 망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취약성에, 음, 취약성을 좀 개선을 하는데도 좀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어, 했거든요. 그런데 이, 그, 어, 우리가, 어, 사람들이 보면 그 좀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월 천만 원을 벌고 또 월 천만 원은 뭐 얼마 동안 벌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 월 천만 원을 첫 달에 벌었다고 해서 다음 달, 일 년 뒤, 삼 년 뒤 이것을 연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있다고, 어, 린디 효과를 봤을 때는 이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린디 효과에는 약간의 그런 취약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음, 어쩌면 한 번의 운으로 그렇게 수입을 올릴 수는 있, 있으나 안티프레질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타격을 받거나 또는 그 운이 사라졌을 때는 또다시 하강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내재 가치를 올리고 내가 내 자신의 그런 어, 속도 어, 꽉 채우면서 이게 좀 뭐라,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할까, 이게 좀 쓰임새가 있는 그런 도구의 역할로 그런 포지션으로 가져간다고 하면 이 린디 효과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음, 지난번에 대표님께서 얘기했듯이 그 외형적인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의 어, 시점, 그 관점에서 어, 정말 내가 어, 다양하게 또는 어, 깊게 그리고 정말 복잡한 것들을 음, 잘 이해를 할 수 있고 잘 다룰 수 있고 그리고 그게 운영하는, 현실에서 운영하는 그런 것들을 내가 보아낼 수 있, 있는 눈이 있다면 이게 음, 정말 망하지 않는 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시간 속에서 또 드러난다고 해요. 음, 그 고전 같은 것들도 사실은 시간 속에서 그런 것들이 재해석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찾다 보니까 시간 속에서 그게 계속 계속 가치가 있고 진리에 가깝다라는 것이 계속 계속 노출이 됐기 때문에 여태까지 남아온 거잖아요. 근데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도 어, 한 사람을 만나고 이 사람과 어, 대화도 해보고 지내보고 하다 보면은 어, 이 사람의 그 처음에는 삐까번쩍하고 어, 그 멋지고 매력적인 것에 끌리겠지만 그것이 지나고 나면 음, 양파 껍질이 하나씩 벗겨지면서 이 사람이 정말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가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시간이 네, 시간 속에서 드러난다라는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 친구도 오래된 친구와 이제 사귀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오래된 친구는 그만큼 오랫동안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의 속마음이라든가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끝, 본인, 어, 그것을 꿰뚫어 볼 수 있잖아요. 이런 면에서 오래된 친구와 사귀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실 우리는 이 돈을 벌어야 하는 입장이잖아요. 사실 모두가 어, 돈을 벌려고 하고, 음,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자유를 얻고 행복한 삶을 위해, 하기 위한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거든요. 근데 그게 목표를 그렇게 세웠다고 해서 정말 그 목표에 어, 도달한다라고 어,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목표는 목표일 뿐 거기에 도달하면 또 다른 목표가 생기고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이 눈에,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을 향해서 가고는 있으나 어, 향해서 가는 그 과정에서 어, 정말 인간으로서 갖춰야 할 그런 덕목들을 하나하나 쌓으면서 나의 내재 가치를 높이고 음, 나를 좀 더 어, 지금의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한 발짝 한 발 이제 더 나은 모습으로 어, 가꾸어 나가면서 한 발 한 발 가는 그 과정이 또 인생이 아닐까. 그러다 보면은 내가 우연치 않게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정말 내가 원했던, 음, 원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은 못했지만 그게 되어질 것 같은, 그게 되어지는 그런 삶이 어, 정말로 좋은 삶이 아닐까. 그러다 보면 이게 린디 효과로 그게 평생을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어, 정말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어, 해주셨는데 참 <clears throat> 그 수업을 듣고 나면 어, 정말 많은 얘기들이 예, 들어오지만 이것을 말로 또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라도 어, 건져가자 이런 마음으로 수업을 또 듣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